눈물의 기자회견을 마친 김수현이 국내는 물론 전 세계로부터 조롱을 당하고 있는데요. 그가 주장한 유족 측의 카톡 조작 주장은 오히려 본인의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안 하느니만 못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대중들뿐만 아니라 전문가들도 김수현의 대처를 두고 혀를 내두르고 있습니다. 현직 변호사인 이돈호 변호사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김수현의 기자회견을 평가했는데요. 이 변호사는 우리가 궁금한 것은 미성년자인 김새론과 교제하거나 혹은 썸을 탔거나 그 카톡 내용에 대해서 궁금한 것이다. 저는 미성년자 때 김새론이랑 사귀었다면 사귀었다, 도덕적 비난을 받겠다. 두 번째 안 사귀었다면 왜 그런 카톡 보내게 됐는지, 뭐 예를 들면 김새론 배우가 저를 너무 좋아해서 그렇게 했다는 그런 걸 해야 된다고 지적했는데요. 이어 김수현이 좋게 좋게 가자라는 조언을 받아들였다면 저와 고인의 사생활이 이렇게까지 폭로되는 일은 없었을 수도 있을 것 같다. 협박을 받지 않아도 됐을 거고 제 사생활을 담은 사진이 유출돼서 모욕당하는 일도 없었을 것이라고 말한 부분에 이 변호사는 본인 피해 위주로만 말한다. 대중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하는데라며 안타까워했습니다. 이어 미성년자 사귀었는지 안 사귀었는지 그럼 왜 거짓말했는지 이걸 가야지. 논점 흐리기다. 자기가 힘들었고 자기가 어떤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고 자기 내면에 있는 걸 대중들이 이해해달라는 포인트인 것이라며 답답해했는데요. 특히 김수현이 미성년자이던 시절에 김새론과의 교제하지 않았고 자신의 외면과 채무로 인해 비극적인 선택을 했다는 것조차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하자 이 변호사는 고인이 그런 선택을 한 것을 유추 짐작해서 하면 안 된다. 4년 전에 1년 사귀었으면 그 이전에 나온 자료들이 뭔지 이걸 얘기해줘야죠라며 안 하느니만 못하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카톡에 대해 김수현이 고인이 썼다고 하기에는 틀린 사실들이 너무나 많다. 2016년 사진이라는 것도 2019년 사진이었다고 하자 이 변호사는 다 조작했다는 건가? 2016년 찍힌 게 다 조작이다? 그렇게 두루뭉술하게 얘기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 대중들은 모른다. 물타기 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전부 거짓말이라고 하면 대중들이 어떻게 그걸 판단하느냐고 강조했는데요. 그러면서 김수현의 말이 답답했는지 카톡 조작했다는 부분을 대신 설명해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궁금한 건 어떤 카톡이랑 어떤 녹취록이 어떻게 조작된 건지를 비교 설명하고 그 다음에 기자들의 질문을 받으면서 핵심적으로 제출되어 있는 증거에 대해 설명하는 자리를 가졌어야 한다. 다 결론은 나 힘들었고 부담감이 심했고 고소 고발로 향후 밝히겠다 하면 대중들은 실제로는 자신이 없구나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는데요.
끝으로 이 변호사는 진짜 나중에 판결 결과나 재판 결과를 내놓고 제기를 할 거면 두 가지 중에 하나였을 것 같다. 차라리 모든 건 법정에 밝히겠다고 하던가 아니면 나와서 핵심 증거에 대해서 대중들이 받아들일 만한 항변이 있었어야 되는 것이다. 전부 다 거짓말이라고 하니까. 울면서 하면 그걸 보는 90% 사람들이 공감이 되겠느냐? 제 생각인데 핵심적인 건 없는 것 같다. 알맹이가 없다. 제 의뢰인이면 저렇게는 안 했을 것 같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수현이 카톡 분석을 했다며 내놓은 증거에 대해서도 의혹이 계속 제기되고 있는데요. 김수현은 고인과 성인 시절에 열애했다고 해명하며 2016년 카톡과 2018년 카톡에서 고인과 대화하고 있는 인물들은 서로 다른 사람이다라며 이 사실을 증명하고자 유족이 제출한 2016년과 2018년 그리고 올해 내가 지인들과 나눈 카톡을 과학적으로 진술을 분석하는 검증기관에 제출했다. 그 결과 해당 기관은 2016년과 2018년의 인물이 같은 사람이 아니란 결론을 내렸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김수현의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 측이 공개한 감정서에는 김수현이 빨간색으로 강조 표시를 해놓은 부분이 아닌 이전과 이후 문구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김수현이 강조 표시를 한 문구는 2016은 2018년 및 2025년과 문체 및 언어지표에서 의미 있는 차이를 보여 동일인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바로 위 문단에서는 2018년과 2025년은 동일인이 작성했을 가능성이 높다. 문체적, 표현적, 문법적 양상이 일관되고 통계적으로도 유의미한 차이가 없고 화자의 언어 습관이 지속적으로 유지된다라고 김새론이 미성년자였던 2018년부터 최근까지 동일인이 카톡을 작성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한 내용이 드러났습니다. 또한 분석 대상이 되는 표본의 크기가 제한적인 바 해석에 있어 한계가 있다. 다수의 자료를 분석하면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바 본 분석 결과는 주어진 자료를 토대로 한 것임을 밝힌다라고도 적혀 있는데요. 이에 대해 전문 프로파일러인 배상훈 프로파일러는 카톡 감정서에 대해 공신력 있는 검증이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김수현 측에서는 이 두 개의 카톡을 공적인 기관이 아닌 사설 진술 분석센터에 맡긴 것이라며 국가기관이 아니다. 사실 저는 국과수도 못 믿는다. 그리고 그알 같은 프로그램에 나오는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얼마나 허술하고 무능한지 얼마나 엉망인지 계속 말씀드려왔다. 그런데 하필이면 거기에 나오는 이런 사람들이 이번에도 등장했다고 설명했는데요. 그러면서 쉽게 말하면 김수현 측에서 의뢰비를 받고 분석한 결과를 제공하는 것이라며 그들이 주장하는 4명의 진술 분석가가 내린 결론이라는 게 사실상 아무 의미가 없다. 다른 쪽에서 분석하면 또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완전히 정반대의 분석도 가능하다. 이런 부분을 헷갈리지 마시라고 설명드린다. 얼마나 엉망으로 분석했으면 가세연의 김세의가 바로 반박하고 비웃겠나.
솔직히 저도 보면서 진술 분석가 출신이라는 게 쪽팔리겠다 싶었다고 했습니다. 이런 기자회견을 지켜본 국내 네티즌들은 그럼 도대체 언론사의 김새론 번호는 왜 뿌린 거냐, 고인이 편지에 우리 만난 지 5, 6년 정도 됐다고 쓴 건 뭐냐, 도대체 어느 기관에서 검증받은 거냐, 악어의 눈물, 중국에서 1300만 명이 라이브 시청했는데 거짓말하는 거 알고 있더라. 결국 고소 엔딩이라니 솔직히 인정하고 사과할 줄 알았다. 고데기까지 하고 나왔네 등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는데요. 해외 누리꾼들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일본 누리꾼들은 연기 같다, 사과를 안 한다, 진심으로 호소하지 않는다라고 반응했는데요. 그런가 하면 서양권 누리꾼들이 왜 자기를 스타 김수현이라고 칭하나요? 인간이 아닌 배우로 기자회견에 나왔다. 악어의 눈물이다. 고인을 또 한 번 거짓말쟁이로 만들었다. 사과도 안 하고 뉘우침조차 없다라고 적은 게시물이 업로드됐습니다. 김수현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가운데 김수현의 소속사인 골드메달리스트 역시 경영 악화가 점점 현실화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더 시간을 끌었다간 자칫 회사 문을 닫아야 할지 모른다는 절박함이 눈물의 기자회견을 하게 했다는 관측인데요. 골드메달 내부 사정에 밝은 한 기업 M&A 전문가는 골드메달은 늘 회사 통장에 20에서 30억 원이 잉여로 쌓여 있었지만 지금은 사정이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20개가 넘는 김수현 광고가 모두 내려갔는데 이번 이슈로 위약금을 요구한 곳은 거의 없는 걸로 전해진다며 하지만 일할 계산된 모델료 일부 반환과 예정돼 있던 각종 행사 취소, 고정비 등으로 통장 잔액이 바닥난 걸로 보인다고 밝혔는데요. 구체적으로 확인되고 있지는 않지만 골드메달이 현재 외부 투자 유치에 발벗고 나섰다는 소문이 그 근거입니다. 한 금융 관계자는 골드메달이 기자회견 전까지 약 60억 원의 피해액을 마련해야 한다고 들었다며 최근 외부 청소업체와의 용역 계약까지 잠정 중단했다고 들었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조만간 임직원들의 구조조정도 있지 않겠냐고 예상했는데요. 업계에서는 김수현이 3월 31일 기자회견을 한 배경엔 김새론 유족과 가세연의 주장을 반박하겠다는 의지도 있지만 무엇보다 회사의 파국을 막기 위한 결단이었을 거라고 추측되고 있습니다. 챙겨야 할 식구가 많은 스타 김수현은 과연 이번엔 어떤 거짓말로 대중들을 속이고 위기를 모면할까요?